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은 성탄절 전날 크리스마스 이브 날이죠. 산타클로스의 선물처럼 정말 반가운 리사이틀 콘서트 공식 공지가 전해졌는데요. 공식 맵부터 timetable까지 콘서트 가이드 소식을 전했습니다. 꼼꼼히 관련 내용을 보다 보면 변함없는 임영웅님의 팬사랑이 더욱더 스케일이 커졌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 이번에는 축구장을 빌려서 쉼터를 만들었죠. 그야말로 끝없는 임영웅님의 따뜻한 온기 넘치는 배려 행보에 팬들은 감동 또 감동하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크리스마스 이브 아침 임영웅님의 공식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전해진 내용은 앞으로 리사이틀 콘서트에 대한 기대와 임영웅님이 얼마나 팬들을 사랑하며 배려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번 임영웅님 리사이틀 가이드는 총 6개의 게시글을 합쳐서 진행되었죠. 중앙에서는 오피셜 콘서트 가이드가 표기되었고, 고척 스카이돔에서 2024년 12월 27일과 28일 그리고 29일, 내년 2025년 1월 2일과 3일, 4일까지 6일에 걸쳐서 진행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한편 그 외에 사이트 맵과 timetable, 그리고 official MD와 오피셜 응원봉 섹션이 있어서 다양한 정보들을 확인할 수 있었네요. 뭐니뭐니 해도 팬들을 가장 감동시킨 부분은 사이트 맵의 편의시설들이었는데요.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고척돔 바로 옆에 있는 축구장이었습니다. 대형 축구장에 하늘색으로 표기된 부분은 쉼터인데요. 정말 어마어마하게 큰 스타일로 쉼터를 만들어서 추운 날씨에도 편안하게 콘서트를 기다릴 수 있게 해주었고, 특히 콘서트 중간에도 가족들과 친구분들을 기다릴 수 있는 별도의 공간들을 마련해서 이번 콘서트도 큰 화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축구장의 포토존과 MD 부스, 그리고 응원봉 AS 서비스 센터도 설치되어서 더욱더 콘서트를 보는데 편안함을 주게 되었네요. 한편 임영웅 콘서트에서 극찬을 받았던 넓은 화장실 공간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고척돔 내의 화장실뿐만 아니라 노란색으로 인근 건물에 설치되어 편안하게 콘서트를 즐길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한편 배려 넘치는 안내 문구도 감동적이었는데요. 고척돔의 높은 좌석을 고려해서 천천히 이동하고 절대 뛰지 말라는 내용과 몸이 불편하실 경우 공연장 내에 있는 외부 의무실로 방문해달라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한편 주의사항은 공연장이나 축구장 쉼터에 생수 이외에 모든 음식물은 반입이 불가하다고 하니 이 점 잘 참고하시면 좋겠네요. 한편 임영웅 리사이틀 timetable도 함께 공개되었는데요. 평일 공연 시작 시간은 19시 30분, 주말은 오후 5시 공연으로 종합안내소와 공식 MD샵, 그리고 응원봉 AS 피켓부스 등의 운영 시간은 각각 시간대가 조금씩 다르기에 이 점 잘 확인하시고 다녀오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크리스마스 이브날 전해진 임영웅님의 콘서트 가이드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그리고 실질적인 갤럽 1위인 임영웅 관련 소식 등 하루 동안 전해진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갤럽 관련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갤럽 1위 소식이 정말 반갑고 기쁜데 조금은 아쉬워하는 팬분들도 보이네요. 실제로 제 채널 구독자님 중에 일부도 댓글로 아쉬움을 언급했는데 연령별로 나누었을 때 30대 이하는 뉴진스, 40대 이상에서는 임영웅님이 1위라고 많이 보도되었지만 전체 연령으로 판단해봐도 임영웅님이 전체 1위가 될 수 있다는 아쉬움이었죠. 실제로 갤럽 조사를 보면 40대 이상 참여 데이터가 30대 이하보다 많으며 또 임영웅님은 30대에서 5.4%를 차지했고 40대에서 33.9%를 차지한 반면 뉴진스의 경우는 30대 이하 25.5%, 그리고 40대 이상에서는 10위권 내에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러가지 상황들을 판단해 볼 때 통계를 연령별로 따로 발표하지 않고 전체로 묶어 하나로 발표했다고 하더라도 임영웅님이 1위가 될 것임은 거의 확실해 보입니다. 정말 언론에서 임영웅님의 전체 1위라는 데이터 분석 기사를 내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올해를 빛난 가수도 왜 연령별로 나누어서 발표하는지 아쉽기만 한다는 의견이었죠. 한편 임영웅님의 갤럽 1위와 관련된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고 있는데요. TV방송사에서도 일제히 갤럽 보도를 해주었습니다. 먼저 KBS 이슈연예에서는 연말을 맞아 연예계에서도 올해를 결산하는 자료가 잇따라 공개되고 있다며 한 해 동안 가장 큰 사랑을 받은 가수들의 명단이 나왔다고 전했는데, 그러면서 여론조사 업체 한국갤럽이 해마다 발표하는 올해를 빛난 가수로 이번엔 뉴진스와 임영웅님이 선정되었다면서 전국의 만 13세 이상 남녀 5281명에게 가장 좋아하는 국내 가수를 3명까지 선택하도록 한 결과 30대 이하 응답자들 사이에서는 뉴진스가 25.5%, 그리고 40대 이상에서는 임영웅님을 가장 좋아한다는 응답자가 33.9%가 되었다며 임영웅님에 이어서 이찬원님과 장윤정님, 영탁님, 나훈아님 등 인기 트로트 가수들이 상위권에 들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SBS에서도 해당 내용을 전했는데 한국갤럽이 지난 7월부터 5,200여 명을 대상으로 올해 활동한 가수 가운데 가장 좋아하는 가수를 물었는데 뉴진스는 30대 이하 사람들 25.5%의 지지를 받아 1위에 올랐고 임영웅님은 40대 이상에서 5년 연속 1위를 차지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임영웅님은 올해 신곡 온기를 발표하고 예능 출연과 공연 실황 영화로 활발한 활동을 이어왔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MBN에서도 2024년을 빛낸 가수 1위 등극 소식을 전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룹 뉴진스와 임영웅님이 올해를 빛낸 가수 1위라는 설문조사 결과가 나왔다면서 임영웅님은 5년 연속 기록을 달성했으며 올해 최고 인기 가요는 30대 이하에서 로제와 브루노마스의 아파트, 그리고 40대 이상에서는 임영웅님의 사랑은 늘 도망가가 각각 1위를 차지했다고 전했는데 이번 조사의 신뢰 수준은 95% 그리고 응답률은 31.9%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투표 소식입니다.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에도 다양한 투표가 진행되었는데요. 특히 후즈 팬덤상 마지막 8강 투표가 오늘 종료되었죠. 투표 마감 직전까지 우리 영시대와 임영웅님은 95.86%의 투표율을 보였습니다. 한편 상대팀인 스테이시 스트레이지 키즈는 4.14%를 차지해서 그야말로 엄청난 격차를 보였기에 큰 이변이 없는 한 4강 진출을 확정지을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후즈 팬덤상과 함께 한터 뮤직 어워즈 올해의 아티스트 부문도 시작되었는데요. 현재 2일차 투표가 진행 중에 있는데 임영님은 21.25%로 1위를 달리고 있으며 세븐틴은 16.47%로 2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이번 투표는 12월 23일부터 내년 2025년 1월 12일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한터 글로벌 점수 40%, 글로벌 투표 점수 30%, 심사 점수 30%로 진행됩니다. 한편 글로벌 투표 점수는 후즈팬과 비크의 투표가 각각 50%씩 반영된다고 하는데 후즈팬 앱은 이번 후즈 팬덤상 투표를 위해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휴대폰에 많이 설치되었을 것으로 보이지만 또 다른 앱인 비크에서도 우리 별빛님들 많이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앱스토어에서 비크를 검색하면 영문으로 B라고 쓰여진 앱이 보이는데 이를 다운받아서 투표하시면 됩니다. 후즈팬과 비크 앱에서 함께 진행하시면 되는데요. 심사 기준은 각각 50%씩 반영되니 이 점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현재 공식 카페의 권장 투표는 아니지만 우리 팬분들의 열정적인 투표로 1위에 선정되어서 언론사에서 보도된 투표 소식이 있는데요. 먼저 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12월 16일부터 12월 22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남성 가수 부문에서 임영님이 총 100만 4,630표를 득표하며 1위를 차지했는데 2위는 정동원, 3위는 장민호님이 차지했습니다. 특히 임영님은 2위와 35만 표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1위를 기록하면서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요. 현재 임영님은 영웅시대 팬덤의 든든한 지원 속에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 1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부 소식입니다. 연말 임영님의 리사이틀을 앞두고 팬들의 따뜻한 온기 기부 활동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스타뉴스에서 기부 기사를 정리해 주었습니다. 먼저 임영님 팬클럽 임히어로 서포터즈 소식이 전해졌는데 12월 21일 임영님의 이름으로 밀알복지재단에 1,000만 원을 기부했습니다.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연말을 맞아서 장애아동 청소년을 위한 치료비를 마련하고자 회원들이 십시일반 기금을 모아서 임영님 이름으로 이번 후원을 진행했는데요. 전달된 기부금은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치료를 받지 못하는 장애아동 의료비로 사용될 예정이라고 전했네요. 밀알복지재단 측은 따뜻한 나눔과 선한 영향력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이번 기부는 치료가 시급한 장애아동과 그 가족들에게 큰 희망이 될 것이라고 감사함을 전했습니다.
이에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연말을 맞아 어려운 상황에 처한 장애 아동들에게 작은 힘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부를 진행하게 됐다면서 임영님을 사랑하는 팬들이 함께 모은 소중한 후원이 장애 아동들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희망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나눔의 가치를 실천해 나가겠다고 소감을 전했네요. 이로써 임히어로 서포터즈는 2020년부터 현재까지 임영님 이름으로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총 3억 원이 넘는 금액을 기부해 주었습니다. 한편 임영님 팬클럽 영시대 충북에서는 장애인 축구선수들을 위한 후원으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는데요. 지난 12월 23일 충북 장애인 축구협회에 생수 1000병과 컵라면 80박스 등 240만원 상당의 물품을 전달했습니다. 해당 기부는 영시대 충북이 충북 장애인 축구협회와 맺은 인연을 바탕으로 이루어진 네 번째 기부로 영시대 충북은 이번 기부가 추운 겨울을 맞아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진행된 작은 나눔이라며 임영님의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자 한다면서 추운 겨울철 조금이라도 따뜻하게 지낼 수 있도록 힘이 됐으면 한다고 소감을 전했는데요. 충북 장애인 축구협회 관계자는 이번 기부 덕분에 추운 겨울을 보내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며 감사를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님의 더블 싱글 앨범 수록곡 홈 음원 영상이 1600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홈은 일렉트로니카 장르의 신나는 음악이죠. 보통 멜로디를 팝송처럼 풀어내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번 곡은 팬들과 함께 소통하는 느낌이라는 평가를 받은 곡입니다. 트로트풍의 멜로디가 물씬 풍기는 노래로 친근감을 느끼게 해주는데요. 특히 후렴구에서는 아주 편안하고 따라 부르기 쉬운 멜로디가 나오면서 팬들이 콘서트에서 떼창할 수 있게 해준 기분 좋은 곡이죠. 특히 이번 상암 콘서트에서 팬들과 함께 신나게 댄스와 함께 즐겼던 곡인데 임영님이 작사에 직접 참여했으며 작사와 작곡은 엑스차일드가 참여하며 완성도를 높였던 곡입니다. 힘든 날 동안 함께해준 사람들과 평생을 함께하겠다는 마음을 담은 가사로 팬들과 공감을 불러일으킨 곡인데 이번에 음원 영상이 조회수 1600만 뷰를 돌파하게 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